안녕하십니까. 노래하는 농부목사입니다. 제가 오늘 이게 비가 지금 오고 있는데요. 마늘밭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 오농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요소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주는 그 요소는 두 가지 타입입니다. 이제 가는 입자가 있고 굵은 입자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아주 가는 요소죠. 가는 요소. 가는 굵은 거를 주면은 이 줄기 사이에 요소 비료가 체류를 하면은 그게 제때 녹아 내려가지 않으면은 벌마늘이나 뻥마늘 그런 여지가 큽니다. 그래서 요즘에 갑자기 이제 날씨가 초여름 날씨로 한낮에 뭐 20도 가까이 오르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요소를 주고 있습니다. 토양 중에 그 비료 성분을 측정할 수 있는 기계가 있으면 좋은데, 그게 또 단가가 비쌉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작년에 이거를 마늘을 이제 심을 때 기비를 100평 기준으로 해서 기비를 6포를 했어요. 100평 기준에. 그래서 4포는 완효성 단 한 번에 같은 완효성 비료를 했고, 또 2포는 이제 완효성 비료는 천천히 녹기 때문에 초기에 마늘 파종 후 이제 난정 마늘 같은 경우는 한 2주 정도 되면은 싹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초기 성장이 굉장히 중요한데, 완효성 비료만 주어 놓으면은 또 이제 비료가 초기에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유황이 함유된 원예용 비료를 100평당 2포 정도를 줬고, 완효성 비료를 4포를 줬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 6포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체적으로 마늘은 비료를 많이 필요로 하지만은 또 질소질이 과할 경우에 벌마늘이 생기고 또 이제 뻥마늘이 생기는데, 어쨌든 지금 3월 중에는 추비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적기다. 그래서 4월 초순까지 이제 추비를 주지만은 어쨌든 3월 중에는 좀 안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비를 주는데 이번에 이제 그 농협에 갔더니 비료, 요소 비료가 너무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뭐 보조도 뭐 한정이 돼 있고, 그래서 일반으로 살 것 같으면 38,000원이 넘더라고요. 뭐 작년에 제가 10,000원인가 9,500원인가 샀는데 1년 새에 터무니없이 3배가 차이 올라버린 거 같아 그런 상황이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번에는 100평에 요소 한 포를 주고, 또 이제 성장하는 상황을 봐서 4월 초순, 4월 15일 안으로 요소에 NK를 섞든지 또 요소만 주든지 해서 100평에 한 8포 정도를 이렇게 맞춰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여러분 마늘 농사를 짓는데 도움이 될까 해서 지금 마늘밭에 비가 오늘 내일 한 3일 여기 저희 지방은 이제 비 소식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비가 충분히 내릴 거를 예상하고 이제 추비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엊그제 우리 동네 주변의 농가들이 밭에 이제 이렇게 마늘을 파는 가격들이, 밭대기 가격이 작황이 괜찮은 형님, 이웃 이 형님이 16,000원 받았더라고요. 포전 매매 가격이 16,000원이면 뭐 괜찮습니다. 뭐 올해 또 코로나 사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인력을 구하기가 또 어려울 상황을 대비해서들 연세 드신 이제 대농가들은 거의 <clears throat> 포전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영상에도 2022년 마늘 시세 동향을 이제 올렸는데, 아주 잘 버는 그 형님 말씀은 좀 잃었다, 조금 일찍 팔아서 잃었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했듯이 아주 상태가 안 좋으면은 뭐 장사꾼이 와서 사지도 않죠. 항상 뭐 캐서 팔아야죠. 그런데 잘된 마늘 기준으로 했을 때 약간 처지면은 14,000, 5,000원대에서부터 아주 잘 된 거는 18,000원대까지 거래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우리 마늘 농가들 올해 전체적으로 예년에 비해서 마늘 뭐 작황이 예년에 비해서 크게 뭐 늘어난 면적은 아니더라고요. 작년보다는 약간 늘어난 추세인데 올해 또 이 팬데믹 상황이 좀 종식이 되고 하면은 마늘 소비가 활성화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문제는 수입산 마늘인데 지금도 이제 중국산에서 지난달에 냉동 얼린 깐 마늘을 한 3,000톤을 수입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저장고에 마늘을 보관하고 있는 깐 마늘 하시는 분들도 그것 때문에 타격을 입었고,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저온 저장고에 있는 마늘을 원활하게 출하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고민거리입니다. 어쨌든 많은 공부를 하는 한 해였는데 여러분도 잘 생각을 하시고 마늘을 캐서 팔을 건지 뭐 포전 매매를 할 건지 생각하시고, 앞으로 무름병이나 균핵병도 미리미리 예방을 해서 올해 마늘 태풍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그 수고하고 애쓴 그 땀방울이 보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래하는 농부목사였습니다.